와, 이게 자연 다큐가 아닌데, 야. 안녕하세요. 도땅임장입니다. 자, 오늘은 과천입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아시는 이제 그쪽 과천이 아니고 이제 서울 강남과 딱 붙어 있는 좀 특별한 그런 과천 지역이에요. 바로 주암동 장군마을입니다. 이곳 주암동 장군마을은 기존에 알려진 과천 지역들, 그러니까 정부청사나 지정타 근방 이런 곳들과는 사실 아예 생활권이 다릅니다. 여기는 그냥 강남이에요. 그리고 신분당선을 통해서 강남과 판교 왕래가 매우 수월하다는 거, 그리고 이제 편의성, 자연환경 이런 게 훌륭하다. 자, 그럼 주암동 장군마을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1980년대 후반부터 아파트나 빌라 단지들이 들어서기 시작했는데, 지리적인 장점이 있다 보니까 사회 고위층, 특히 이제 군, 관에서 엄청 높으신 분들이 많이 이주해 오셨다고 해요. 그러다가 90년대 초반에는 그런 분들이 워낙 많이 사니까 장군마을이라는 이름이 붙은 거죠. 그렇게 명맥을 이어오다가 작년에 철거가 시작돼서 지금은 이렇게 신축 아파트 펜스가 쳐져 있는 겁니다. 근데 뭐 이렇게 펜스를 이렇게 높게 쳐놨냐? 야, 이게 몇 미터야? 신비주의인가요, 이것도? 여기에 들어서는 아파트가 이제 DH 아델스타잖아요. 이제 DH는 힐스테이트보다 위에 있는 프리미엄 브랜드고요. 그래서 이곳 장군마을은 강남권역이고 고급 주택 수요도 분명한 곳이기 때문에 이렇게 고급화로 선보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쪽이 이제 단순히 뭐 강남이 가깝고 판교가 가깝고 이게 다가 아니에요. 개발 사항이 좀 많은데요. 제일 큰 건 이제 양재 AI 지역특화 발전특구, 그리고 묶여서 양재 ICT 특정개발진흥지구, 이렇게 불리는 거대한 개발 플랜이 있죠. 또 이제 장군마을이 있던 그 블록 뒤쪽으로는 원래 화물트럭 터미널이 있던 자리인데, 여기가 이제 도시첨단 물류단지라는 대형 복합시설로 들어오게 됩니다. 이게 시설 규모가 상당히 커요. 단순 물류시설만 있는 게 아니고 판매시설, 지원시설, 아파트, 오피스텔, 호텔, 백화점 등등 뭐 이런 게 싹 들어오는 복합단지가 되는 겁니다. 자, 이제 여기는 더케이 호텔. 여기 물론 컨벤션홀도 있었고 또 뭐 더케이 아트홀 이런 것도 문화시설도 같이 있었는데 재개발을 한다고 하는군요. 그래서 여기가 굉장히 큰 마이스 단지, 그래서 뭐 회의라든지 관광산업 이런 거 이제 같이 하는 곳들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과 기능은 유사한데 더 크게, 더 이제 거대하게 새로 재개발을 하려고 하는 거죠.
교통을 보면 핵심은 역시나 신분당선 양재시민의 숲역입니다. 양재역까지는 한 정거장, 강남역은 두 정거장, 그리고 판교역까지도 두 정거장인데, 이게 이제 신분당선이 상당히 좀 빠르고 쾌적하고 그렇잖아요. 이제 새로 생긴 거라서. 특히 판교역까지는 물리적인 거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요 신분당선이 마치 급행열차처럼 엄청 빠르게 판교를 뚫어내요.
여기는
그리고 강남이나 판교에서 일하고 여기서는 생활하고 또 자녀들은 대치동으로 학원 보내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겠죠. 그럼 이제 여기서 이런 질문이 나오는 거죠. 여기가 살만하냐, 정주 여건이 좋냐, 이제 이런 건데, 일단 단지 바로 옆으로 코스트코 양재점, 그 맞은편에 이마트 양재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별도의 쇼핑 시설들도 따로 자리하고 있고, 여기가 다른 강남권 지역보다 사실 좀 조용하고 번잡스럽지가 않은 것 같아요.
확실히 좀
그래서 기존 강남 주거지들보다 저밀도 환경이기 때문에 확실히 그런 쪽으로는 장점이 있는 것 같고, 특히 이쪽이 녹지가 많은데 양재시민의 숲 이런 거는 기본이고 일대 곳곳에 녹지공원이 많아요.
주변 현재 위치가 이제 여기인데 주변이 그냥 다 녹지네.
그래서 여의천, 양재천 이런 수변 환경까지 얽혀 있어서 다른 강남권 지역보다는 확연히 좀 쾌적하다, 여유롭다, 조용하다 이런 거.
그래서 이렇게 녹지공원, 큰 녹지공원과 그 옆으로 이렇게 수변 환경이 같이 있으니까 네, 좋네요.
자, 이렇게 해서 주암동 장군마을과 디에이치 아델스타 주변 모습을 살펴봤습니다.
확실히 좋다. 야, 오늘 임장은 여기서 끝내야 되겠다. 다시 나가서 찍을 수가 없어. 여기 시원해가지고.